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네, 안녕하세요. 애니포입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과연 무엇일까요? 뭐 <laughs> 눈에 보이시는 대로 드디어 왔습니다. 디럭스 빌드폰이 드디어 저의 손에 들어왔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full name은 바이크 변형 디럭스 빌드폰이죠. 자, 어쨌든 뭐 이렇게 드디어 작중에서 처음부터 나왔던 빌드의 오토바이가 드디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제 극중에서는 이제 이 조그마한 폰이 이제 바이크로 변하면서 겁나 커지죠. 자, 근데 이제 역시 실제 세계에서는 그런 게 불가능하니까 이렇게 장난감 크기로 나왔어요. 보니까 이게 장난감 크기로 가지고 그 장난감 빌드 피규어랑 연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같이 뭐 타는 것처럼 할 수 있으니까 피규어가 있으신 분들은 같이 연동으로 놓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빌드폰이 머신 빌더로 변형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 빌드 레비탱크 폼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라이온 풀보틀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이게 폰 모드고요. 이게 바이크 모드예요. 두 형태로 변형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울린다. 어, 이게 울리나 봐요. 그냥 변신 기믹이 있어서 다른 기믹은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게 소리가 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소리도 나고, 그리고 바이크 변형 디럭스 빌드폰이라고 돼 있어요. 가면라이더 빌드라고 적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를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법이랑 설명이 쭉 나와 있으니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는 거를 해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라이온 하고 여기 청소기 있죠? 그러니까 베스트 매치예요. 라이온 풀보틀이랑 청소기 풀보틀을 합치면 베스트 매치가 돼요. 여기 보시면은 머신 빌더에 타고 있는 빌드가 그려져 있습니다. 밑에는 청소기 라이온 베스트 매치가 그려져 있고요. 청소기 라이온 베스트 매치가 뭘까? 아, 여기 써있네요. 청소기하고 라이온 베스트 매치는 라이온 클리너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온 클리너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칼을 어 이렇게 피규어식으로 된 거 사는 건 처음은 아니구나. 처음은 아니고 제가 옛날에도 디케이디 할 때도 샀었으니까 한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우, 뜯을 때가 제일 좋아. 역시 음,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떻게 뜨는 거야? 이렇게 위로 올리면 아니네. 아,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위로 올리면, 오, 그리고 이게 라이온 풀보틀입니다. 이쁘죠? 노란색이에요. 코믹이랑 비슷하네요. 여기 L하고 S가 돼있죠. 라이온하고 소지키. 네, 청소기예요. 라이온 청소기. 그리고 이거 두 개 해서 라이온 클리너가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사자 모양 얼굴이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사자 얼굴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여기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번호가 공육이네요. 네, 이렇게 돼 있고 드디어 청소기와 같이 베스트 매치를 할 수 있는 풀보틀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오, 이게 뭐야? 오, 자, 너희들은 사라지렴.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오, 스마트폰 느낌인데 괜찮네요. 한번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 세븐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스마트폰이고요. 그리고 이게 빌드폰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보시면은 버튼이 여기 이것만 있어요. 버튼이 아무래도 이것만 쓰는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뭐 그냥 스티커예요. 다른 거 하는 거 없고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여기 있네요. 이거 빼면은 소리가 나는 것 같으니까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빼고, 자, 어떤 소리가 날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갈게요. 고! 전화 울리는 소리 같아요. 다음.
俺は桐生セント、仮面ライダービルド。
나는 키류센토 가면라이더 빌드 라고 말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다음.
やっぱ俺の発明品は最高だな。
역시 내 발명품은 최고구나 라고 합니다. 자, 다음.
勝利の法則は決まった。さあ、行こうか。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자, 가볼까? 라고 합니다. 다음. 오, you got mail. 메일이 왔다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 음성이 전부인 것 같아요. 혹시 아닐 수도 있으니까 한번 설명서를 봐보도록 할게요. 설명서를 보시면 음... 맞네요. 다섯 개가 전부네요. 여기 보시면 착신음, 첫 번째가 착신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나는 키류센토 가면라이더 빌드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역시 내 발명품은 최고야 라고 적혀있고, 그리고 네 번째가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자, 가볼까? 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you got mail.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음성은 이게 다예요. 자, 그러면 빌드폰이 이제 머신 빌더가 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근데 이제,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설명서를 안 보고 하죠. 설명서를 보면 초보자예요, 초보자. 우리는 변신하는 법을 다 알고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으로 아마 이걸 접고, 역시, 그리고 이거를, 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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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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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한 번 더 해볼게요. 빌드 체인지 이러네요. 이야, 좋은데.
俺は桐生セント、仮面ライダービルド。
여기서 누르니까 소리가 좀 더 크게 들리네요. 자, 근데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리고 이게 단가? 어, 오, 오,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 네, 역시 역시 접니다. 오, 좋아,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라이언 풀보틀이 빠지면 안 되겠죠? 라이언 풀보틀을 여기다가 꼽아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꼽는 거 맞아? 응, 됐다. 이렇게 한번 꼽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꼽을 때 소리가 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꼽을 때 소리가 안 나서 좀 아쉽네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유, 시끄러 시끄러. 여기 보니까 이렇게 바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얘를 집어넣어주면 바퀴가 튀어나오는 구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쓰나? 오, 쓰네? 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이 상태로 왔다 갔다 하는 거겠죠? 음. 근데 다만 이 뒷바퀴가 이게 고정이 안 되네. 이게 그냥 뒤에 이렇게 들렁덜렁 있는 거여가지고 고정이 안 돼서 이게 땅에다가 내려놓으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땅에다 내려놓으면 이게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 밑에랑 걸쳐져요. 그래서 이건 뭐 바퀴가 굴러가질 않네요. 뒷바퀴가. 뭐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뭐 이 정도로는 뭐. 자, 근데 제가 지금 이제 한번 이거를 태워봐야 될 텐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피규어가 네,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laughs> 한번 되나 한번 태워보기는 해볼게요. <laughs> 너무 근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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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맥시멈 마이티가. 우와, 됐다, 됐다. <laughs> 네, <laughs> 이런 식으로 탔어요. 탄 것도 아니고 그냥 걸쳐놓은 거죠, 이거는. <laughs> 네, 어쨌든. <laughs> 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걸 누르면 아까 들렸었던 목소리들이 들려요.
俺は桐生セント、仮面ライダービルド。
그죠? 달려가는 소리죠? 어, 아까는 이거 없었잖아요.
やっぱ俺の発明品は最高だな。
역시 내 발명품은 최고다. 음, 변신을 하게 되면 말 한마디 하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 달려가는 소리가 들리나 봐요.
勝利の法則は決まった。さあ、行こうか。
맞네요, 맞네요. 대사 한번 하고 그 다음 오토바이 가는 소리.
これでフィニッシュだ。
오, 이걸로 피니시다라는 말이 나왔어요. 다음. 필살기 음성입니다, 여러분. 다음.
俺は桐生セント、仮面ライダービルド。
이게 단가 봐요. 그 설명서를 보니까 네, 나는 키류 센토 가면라이더 빌드, 그리고 바이크 주행음, 그리고 역시 내 발명품은 최고야 바이크 주행음, 그리고 승리의 법정이 정해졌다, 자 가볼까 바이크 주행음, 그리고 이걸로 피니쉬다 하고 바이크 필살기음. 네, 이렇게 여덟 가지 음성이 나와요. 음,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피규어는 이렇게 이 시리즈가 연동이 된다고 해요. 연동이 된다기보다 뭐 그냥 이렇게 적당히 태우는 거지만 <laughs> 음, 아주 좋네요. 자, 그럼 한번 다시 원래대로 돌려볼게요. 여기 이 버튼이 있네요. 이거 버튼 누르면 이렇게 쉽게 빠져요. 이거 누르고 딱 빼시면 돼요. 자, 이제 원래대로 돌려볼게요. 음, 원래대로 돌릴 때도 소리가 좀 나네요. 하고 이거를 바퀴를 올리고 다시 돌린 상태에서 이거를, 아, 이거 먼저구나. 이거 먼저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올리면 어, 부러졌어! 아니구나. 깜짝 놀랐네. 어, 빠졌다. 아, 이거 어떡하냐. <laughs> 어, 됐다, 됐다. 어, 깜짝 놀랐네. 자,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빌드폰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 빌드폰 상태에서 이제 전화하면서 하는 거예요. 자, 이제 한번 멋있게 변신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변신이다! 극중에서는 이걸 먼저 끼죠. 먼저 끼고 빌드 체인지라는 말에 맞춰서 한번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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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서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게 훨씬 더 멋있잖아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Go! 완벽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빌드폰으로 하는 건 다 해봤어요. 자, 이제 그럼 뭘 해야 된다? 빌드 드라이버에 꼽아봐야겠죠? 자, 근데 그냥 꼽으면 안 되죠. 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맞는 베스트 매치가 있어요. 이 베스트 매치는 다른 풀보틀과 다르게 여기 보시면 빌드 세트, 이게 홀더에 같이 있는 이 청소기 풀보틀이 라이온 풀보틀과의 best match 풀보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빼도록 할게요. 빼면 네, 이게 제대로 된 베스트 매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라이온 청소기 하면 라이온 클리너 폼이 돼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자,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위에 적혀 있어요. 보시면 라이온 청소기 best match Are you ready? 타테가미 사이클론 라이온 클리너. 타테가미가 이제 그 라이온의 사자의 갈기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갈기 사이클론 라이온 클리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이, 네, 이런 거예요. 자, 그럼 바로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죠. 어차피 똑같겠지만 그래도 빛이 다르게 나오잖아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Go! 네, 이렇습니다. 네, 이게 다예요. 이거를 이거 먼저 끼든 이거 먼저 끼든 나오는 음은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굳이 따로 하진 않겠어요. 자, 그리고 어차피 이 라이온 풀보틀도 드릴 크러셔에 끼든 트랜스팀건에 끼든 나오는 음은 드릴 크러셔의 경우 그냥 필살기 음이 나오고 트램스팀건의 경우 그냥 풀보틀 이렇게 얘기만 하고 그냥 필살기 음이 나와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쪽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리뷰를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여기서는 따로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얘를 한번 꼽아볼게요. 어차피 풀보틀을 인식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꼽아보는 거예요. 근데 왜 라이온 풀보틀을 여기다 꼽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냥 있어 보여서 꼽는 걸 수도 있고요.
뭐? <laughs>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에너지 드링크 풀 보틀이 떠가지고. 에너지 드링크? 가끔씩 이게 인식이 잘못되면 다른 풀 보틀이 인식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냥 뭐 그거는 뭐 <laughs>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냅두도록 할게요. 에너지 드링크는 뭐랑 베스트 매치가 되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바이크 변형 디럭스 빌드 폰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가격대에 비해서 적당히 변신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피규어들이랑 이제 연동해서 같이 바이크 타는 씬 같은 거를 재현할 수 있으니까 딱히 나쁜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어 일단은 뭐 어느 정도는 네, 뭐 여기서까지 그 풀 보틀 인식하는 기능을 바라기는 좀 사치 같으니까 이제 한 이 정도까지만 되는 걸로도 저는 매우 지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아주 괜찮습니다. 소리 나는 것도 이제 적당히 마음에 들고요. 아주 좋아요. 뭐 바이크만으로도 그렇게 놀기가 좋지 않은데 그래도 적당히 괜찮겠다 싶으신 분들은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뭐 그래도 스마트폰 상태에서 이렇게 음성도 들을 수 있고 기믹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 잘 만든 것 같아요.
俺は桐生セント、仮面ライダービルド。
그죠? 이제 이 상태에서 폰으로 변신을 하면 이제 그 상태에서도 해당 기믹을 들을 수 있고요. 물론 소리를 돌려 쓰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 점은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하고 필살기 한 번 더 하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변신!
たてがみサイクロンライオンクリーナー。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